백팔십사 쪽. 이번엔 삼 차 방정식에 어떠한 근을 갖는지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. 자, 필수형 오 번 같은 경우는 어떤 유형이 있어요? 삼 차 방정식에 무슨 근을 갖도록? 무슨 근을 갖는데요? 중근을 갖도록 했어요. 이 중근을 갖도록이란 말은 뭐예요? 근이 중복되는 게 있다. 이 얘기죠. 하여튼 근을 갖는다는, 방정식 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인수분해가 될 테고요. 복소수 범위에 되든 간에. 그러면은 조립제법 일단 이용해 봅시다. 자, 근을 찾기 위해서 조립제법 삼 창의 개수 일, 이 창 없네요. 영, 일 창 그냥 편의상 분배 처리해서 적자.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, 상수항 삼 케이. 그쵸? 그럼 얘는 뭘로 나눠줘요? 근이 주어져 있지 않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 일의 약수 일분의 상수항 삼 케이의 약수 일, 삼, 케이, 삼 케이. 그쵸? 중에 존재한다. 자, 여기서 이왕에 문자가 없는 일부터 시작해볼까? 아니면 다시 하면 되니까요. 내려와. 일, 곱해, 더해, 곱해, 더해, 곱해, 더해. 어우, thank you. 나왔네요. 그쵸? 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예요? X 값이에요. 따라서 이건 부호 반대라고 그랬어요. 나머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케이는 영이다. 됐어요? 그럼 얘가 중근을 가지려면 일단 x는 얼마예요? 일이라는 근을 갖고 있잖아요. 그쵸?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케이는 영이라는 요 식에서도 x값이 일이 되면 두 개의 중복되는 근을 갖네요. 그쵸? 그래서 얘가 일이 되는 값을 찾기 위해서 x는 일을 대입해요. 그럼 식은 어떻게 돼요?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케이는 영이죠? 따라서 k는 삼분의 이네요. 그래서 k 하나 찾았어요. 그쵸? 두 번째, 요거 말고 얘가 얘 자체만, 얘 일이 아닌 다른 두 근을 가질 수 있으면 되잖아요. 중복되는 근. 결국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면 되겠네요. 그쵸? 따라서 두 번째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케이는 영이 완전 제곱식이어야 되는데 대신 x는 일은 아니어야 돼요. 그쵸?
일일 때는 이미 여기서 봤으니까. 그러면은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판별식 d를 이용해도 돼요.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일 곱하기 c 마마 플러스 삼 케이. 완전 제곱식은 는 영이어야 된다. 그쵸? 그래서 일 플러스 사, 삼, 십이 케이는 영이니까 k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어야 된다. 됐나요? 그럴 때 모든 실수 k의 합을 구하라 그랬나요? 아까 k 구했죠? 삼분의 이 여기 더해주면 통분하면 분모의 최소 공배 십이로 하자. 십이분의 팔 더하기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니까 십이분의 칠. 됐어요? 자, 중근을 갖는다. 중복되는 근 두 개가 있다. 그러면은 여기 하나 실수 주어진 게 x가 일이면 이쪽에다가 하나 일이 되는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얘 자체가 완전 제곱이 될 수 있다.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거, 어, 얘가 일이야. 그럼 얘가 중근이면 되겠다. 완제야. 요건 오케이. 그런데 x가 일이야. 그럼 얘가 일일 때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건 생각을 못 하시더라고요. 대부분이. 같고 같은 거 있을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.